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에테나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자, 616원에 마이너스 3.6%를 보이고 있고요. 자, 오늘 주도주들이 전체적으로 밀리고 있어요. 자, 이게 XRP라든지 비트코인, 자, 이더리움 모두 이렇게 밀리는 흐름에서는 자, 에테나 코인이 힘을 못 쓰고 있다. 특히 이더리움이 올라갔을 때 힘을 쓸 수 있는 코인이다. 자, 이게 왜 그러냐면 현재 시총이 4.1조, 자, 4조 1천억 원에, 자, 이 종목은 유통량이 약 50%가 좀 되지 않는데, 자, 유통량이 좀 나와줬고요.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자, 총 이 개수가 있는데, 코인 개수 대비해서는 아직도, 자, 나올 게 있기 때문에 lockup 이벤트 있죠. lockup 이벤트도 기대를 하고 있고요. 자, 이더리움 기반의 탈중앙화 금융 인프라 프로젝트가 있기 때문에, 자, 사실상 이더리움이 상승을 했을 때도 강세 흐름을 보이고 있고, 자, 이 종목은 스테이블 코인 그룹입니다. 자, 스테이블 코인이 2030년에는 이경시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어마무시한 시장이 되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에 관련해서에 대한 종목을 매수한다면 반드시 에테나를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에테나에 대한 성장 가치는 너무 커요. 왜냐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각 기업들, 그 다음에 글로벌 기업들, 글로벌 국가들이 자, 계속해서 스테이블 코인을 도입을 하고 있어요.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파생됐을 때 거래가 되고 이 거래에 따라서 에테나 코인의 가치 부각이 크게 될 텐데, 자, 지금은 어때요? 시장이 지금 무너지고 있고, 그죠? 지금 하락을 보이고 있는 흐름이, 자, 영락없이 똑같은 흐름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 자, 그러나 이 종목 자체가 신규 상장이 되면서는, 자, 이 저점, 자, 7월 12일 날 저점이 425원인데요. 자, 요 저점에서 고점을 찍어놨죠. 자, 고점이 여기에 대한 고점이 9월 9일입니다. 자, 여기에서 원래 올라갔어야 되는데 밀렸고요. 자, 이 고점이 1200원까지 올라갔어요. 제가 말씀드리는데 스테이블 코인은 언제든지 이렇게 흐름이 크게 나와주면서 이 구간에서도 상승 반전이 나왔을 때 1200원 요 구간이 문제가 아니에요. 자, 이거는 뭐 10,000원도 될 수 있고 10만원도 될 수 있어요. 그 정도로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로서에 대한 성장 가치가 굉장히 크게 부과가 될 겁니다. 그리고 이더리움이 1000만원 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여기에서는 비트코인 관련해서, 자, 비트코인도 이제 최고치를 이제 찍고 돌파를 해냈지만 이더리움 역시 1000만원 이상 올라간다. 자, 680만원을 찍고 밀렸지만, 자, 큰 기업들이 전략 비축으로 지금 쓰고 있어요. 거기다가 미국도 전략 비축, 그 다음에 각 글로벌 기업들, 나라들이 자, 전략 비축으로 쓰는 게 이더리움입니다. 자, 이더리움이 올라갔을 때 비로소 에테나 코인이 또 한번, 자, 빛을 볼 수 있다. 근데 여기서 이 빛을 볼 수 있다라는 얘기 중에 하나가, 자, 사실상 시장 하락에 대한 영향을 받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미래 성장 가치가 있는 종목에서 지금 매도세가 이어지고 있을 때, 자, 이게 의미 없이 자, 의미 없이 거래량이 없는데 지금 밀리고 있는 거거든요. 자, 우리는 반드시 저가 구간을 잡아야 되고요. 자, 이 저가 구간은 이미 찍혀 있습니다. 10월 10일 날 여기 보시게 되면 522원으로 찍혀 있기 때문에 현재 여기 보시면 자, 지금 종가로서 지금 616원을 지금 가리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점이 사실상 얼마 남지 않았는데 얘가 추가로 이렇게 밀렸을 때의 바닥권을 만들 확률이 굉장히 크고요. 상승 반전이 나왔을 때는 다시 한번 616원이지만 이렇게 1200원 구간을 다시 한번 찍으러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는 우리가 저가 매수가 가능하다. 자, 이 종목이 죽을 경우에는 사실상 주도주도 죽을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가 지원 서비스도 드리면서 사실상 여러분들께 매수 맥점, 타점 구간을 정확하게 자, 문자로도 드리고 있다는 점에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제 소통방 들어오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따라서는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이 이렇게 불안할 때 순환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이 100만 원으로 자, 수천만 원 아니면 1억 이상에 대한 만들 수 있는 이 흐름들이 있기 때문에 제 소통방 들어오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이 1억 만들기 이 프로젝트는 자, 6개월 이전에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물려 있으시더라도 지원 서비스를 받으신 다음에 소액으로도 자, 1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동참하신다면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아주 중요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좋아요, 구독 꼭 한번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잠시 여러분께 구독자 특별 이벤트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말씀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 지원이고요. 500만원 현금 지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이라면 100% 무료 지원을 해드리면서 현재 비트코인, 이더리움, 자, 사상 최고가를 돌파하면서 주도주에 몰빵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금전적으로 부족하신 분들을 위해서 자, 본사에서 특별히 100% 무료로 500만원 지원 서비스를 드리고 있고요. 자, 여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자, 모두 다 100% 무료 지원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010-5434-6669번으로 제 직통번호 자, 숫자 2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특히 여기 보시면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신 분들 모두 자, 문자 주신 분들 500만원 전원 지급을 해드렸고요. 자, 현재도 500만원 현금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아주 많은 분들이 문자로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500만원 전원 지급을 해드렸다는 소식과 함께 특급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따라서 100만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자, 6개월이면 완성이 되는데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500만원 가지고 자, 계속해서 이렇게 100% 이상 수익을 올리고 있는데, 자, 100% 이상 수익이 나는 종목도 있고요. 단타 스윙 관점에서 단기 30% 이상을 목표로 자, 매매를 해서 올리고 있기 때문에 자, 수익률이 굉장히 높으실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에 500만원 현금 지급을 해서 여러분들이 400만원을 빼고 100만원만 투자하더라도 자, 고수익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여기에 따라서 010-5434 자, 6669번으로 숫자 2번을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지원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아주 잠시 자, 여러분께 확실하게 수익이 될 수 있는 자, 트럼프 매수 종목, 트럼프가 매입한 종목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이 종목은요, 멘틀코인인데, 자, 이전에 3월 달부터예요. 자, 3월 달부터. 그래서 요 구간에서 트럼프가 집중적으로 자, 매입을 했다. 자, 여기에 따라서 추가적인 시장 밀림에 따라서 밀렸지만, 자, 결국에는 이 종목이 7월 8일 날 저점에서 자, 크게 올라가는 흐름에서 자, 저점이 758원인데, 자, 이렇게 크게 올라가는 시세, 대형 시세가 나오고 있어서 단기적으로 400% 이상, 자, 현재 440% 이상 올라갔던 코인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일부 자, 시장에 나왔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거고요. 특히 멘틀코인은 자, 매집이 끝난 이후에 이렇게 440%의 대규모 자, 수익이 났지만 이것도 지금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과정에 있다라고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렇다면 자, 트럼프가 매집한 코인, 자, 주목해야 되는 이유 중에서 특히 트럼프에 대해서는 이 멘틀코인을 대규모로 자, 매입했다는 소식에서는 자, 멘틀을 354만 개나 매입을 했기 때문에 자, 주가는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특히 3월 달에 트럼프 가족이 지지하는 자, crypto 투자 회사가 300만 달러 어치의 멘틀 토큰을 자, 매수를 했습니다. 자, 여기에 보유량이 599만 개, 자, 비중 보면 작지 않은 포지션인데요. 단순히 멘틀만 보유한 게 아닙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멘틀 코인은 약 300만 달러 어치밖에 매수를 안 했고요. 총 포트폴리오는 자, 8180만 달러 수준이기 때문에 자, 극히 일부만 제가 특히 멘틀코인만 자, 수익이 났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극비 종목인 이 종목에 따라서는 멘틀코인이 300만 달러 어치만 매수했어도 400% 이상 갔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자, 지금 이 극비 종목은요, 여러분들께 엄청난 수익이 될 수 있고 지금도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따라서 똑같이 매집만 한다면 여러분들 최소 400% 이상에서 1000% 이상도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는요, 한번 매수를 하면 3만 프로 이상, 특히 트럼프가 취임 이후에 자, 무려 1조하고도 자, 3천억 원을 벌어들였던 엄청난 투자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자, 트럼프 코인, 이 코인 극비리에 자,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소통방 들어오시라는 말씀과 함께 제 소통방 관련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소통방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소통방은 무료 입장이고요. 자, 100% 무료로 자, 문자로도 매수 매도가 나갑니다. 그리고 정보들도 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는 2025년도 락업 일정과 자, 호재 일정까지도 제가 정확하게 정보 전달을 드리고 있고요.
자, 문자로 숫자 2번을 문자로 발송해 주시는데 010-5434-6669번이 제 개인 직통번호입니다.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제 개인 직통에 여러분들이 소통방 입장과 자, 무료 입장과 무료 문자로도 받아보실 수 있고요. 만약에 바쁘신 분들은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셔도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소통방 입장에서는 자, 1년 중에 우리가 매달, 그 다음에 매주 자, 이렇게 락업이 해제가 됩니다. 자, 락업 해제에 대한 일정들도 알려드리면서 각종 호재에 대해서 엄청난 이슈들 있죠. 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알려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수익을 내고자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악재를 막고자 하시는 분들은 자, 모두 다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 항상 문자로도 100% 무료로서 여러분께 드리고 있고, 자, 정확한 정보 전달을 위해서는 자, 매수 시그널, 매도 시그널을 문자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따라서 구독자 단타 수익 종목으로 제가 에이셔란 종목 42원 부근에서 또는 이하에서 매수를 드렸고, 자, 목표 주가 60원에 자, 50% 단기 수익을 기대한다. 자, 슈퍼사이클 수혜에 골든크로스가 발생했다라고 문자를 드렸죠. 자, 9월 8일날 13시에 문자를 드렸는데 010-5434-6669번은 제 상단에 제 개인 직통번호입니다. 자, 여기에서 문자를 드려서 단기 수익을 크게 이용하실 수가 있었는데 H 종목, 자, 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단기 급등이 나와서 현재도 82원, 자, 제가 매수를 드린 이후에 100% 이상 상승이 나왔는데 제가 매수점, 자, 요 구간 초급등이 나오기 전에 자, 이 매수 수급, 자, 여기에서 매수를 드렸다. 이유가 뭐냐면 이 골든 크로스가 나오는 걸 확인을 하고 자, 매수를 드렸는데 자, 그 결과가 굉장합니다. 이게 지금 1시간 봉인데요. 제가 매수를 드리기 전에 자, 어떤 걸 보고 매수를 드렸냐면 제가 9월 8일 날이라고 했어요. 9월 8일 날 1시에 매수 드릴 때 요 구간입니다. 자, 이게 저항권을 모두 돌파하는, 원래 그 전에는 저항권 이하로 나왔던 이 흐름에서 자, 1시간 봉에서는 이미 골든 크로스가 나왔어요. 자, 근데 그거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자, 저항권을 돌파를 해야 된다. 자, 이 돌파에 대해서 정확하게 나왔던 시간이 자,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9월 8일 날 자, 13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는 제가 매수를 드린 이후에 자, 지속적인 상승세가 나왔다. 그래서 지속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단기간에 올라갔던 이 흐름은요. 자, 9월 9일 날 여기 보시다시피 최고점이 76원입니다. 자, 저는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이 종목을 제가 50% 수익을 보자. 그래서 50% 이상에서는 수익 실현이 나갔는데, 자, 눌린 구간 다시 잡자. 자, 근데 바로 날아가 버렸죠. 자, 그 정도로 한번 종목이 매수에 걸려버리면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자, 여기에 대한 결과값도 자, 결국에는 상승이 크게 나올 수 있는 이런 구간이 되잖아요. 그래서 장기 이평선을 한 번도 이탈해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매수 시그널을 드릴 때가 여러분들이 최소 30% 이상, 자, 100% 이상 또는 400% 이상도 단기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자, 문자로 매수 매도 나갈 때 같이 매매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니까 상단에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실 때 010-5434-6669번이 제 개인 직통번호니까 자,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 순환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자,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단기 수익이 크게 될 수 있으니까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세요.